백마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의 영어 공부를 도와드릴 앤드류윤 영어학원의 앤드류 쌤입니다. 네, 저번 두 번째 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 시간도 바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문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o, this is my first lesson for you. Be a doer, not a dreamer. 어, 자, 여기 요 콜론이 접속사 역할을 한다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명령문이 나왔죠. 어, 동사가 나왔고 doer, not a dreamer. 어, 요렇게 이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 this is my first lesson for you. For you는 레슨을 꾸며주니까 여기까지 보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것은 너를 위한 나의 첫 번째 교훈이다. Be a doer, not a dreamer. 실행하는 사람이 되어라. 꿈꾸는 사람이 아니라 실행하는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not 같은 경우는 그냥 부사인데 이런 식으로 명사 두 개를 연결해 줄 때 어, A다, B가 아니라 A다라고 얘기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접속사 없이 혹은 전치사 없이 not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준동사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하고 여기에 좀 집중을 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준동사는 일단 먼저 주절과 종속절의 개념을 알고 나서 공부를 해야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절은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형식에 맞춰서 쓴 문장이고, 종속절은 어, 그냥 이제 일반적인 문장에 종속 접속사를 붙여서 이 문장에다가 품사를 부여한 문장이 종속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구성 요소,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 자, 얘네들은 영화관 좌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팔품사, 팔품사 중에서도 명사, 형용사, 부사, 어, 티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영화관 좌석에 앉으려면은 우리가 티켓을 예매, 예매해서 가서 그 티켓에 쓰여져 있는 뭐 에이치 십 열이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 쓰여진 이 에이치 십이라고 쓰여진 좌석에 가서 앉아야 하죠. 자, 품사가 그 티켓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뭐 단어만 넣어서 문장을 완성시킬 수 있으면 좋은데 어, 단어만 넣어서 I want this 뭐 이런 식으로 단어만 넣어서 문장을 완성시키면은 어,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조금 복잡한 그런 의도는 전달하지 못해요. 사실 그래서 생긴 게 종속 접속사입니다. 어, 문장을 좀 넣어서 좀 어, 만약에 내가 무언가를 원한다면 정확히 뭘 원하는지를 더 자세하게 넣, 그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자세한 의도를 전달하기 위해서 종속절이라는 개념이 탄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어, 우리가 이제 이 서술어를 문장의 의도라고 배웁니다. 이게 문장의 의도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종속절이 종속절이라는 것이 결국에 이 티켓을 얻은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반적인 문장은 품사를 우리가 구분하지 않습니다. 티켓이 없어요. 근데 얘가 만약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목적어에는 명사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 명사라는 티켓을 부여하기 위해서 이 종속접속사라는 이 일종의 가면을 붙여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나 단어처럼 보이게 종속접속사라는 가면을 쓰고 티켓을 얻어낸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장 안에 문장이라는 요 종속절이 이 주절 안으로 들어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무슨 일이 발생을 하느냐? 어, 문장 안에 의도가 두 개가 생기기 시작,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I want 라는 문장과 that I play basketball. 자, 농구를 하고 싶다라는 이 종속절이 어, 요 주절 안에 들어가게 돼요. 자, 지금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옳은 문장은 아닙니다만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지금 쓴 겁니다. 자, 이런 문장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서 want가 주요 의도일까요? 플레이가 주요 의도일까요? 자, 이런 것들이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지금 주요 의도인지 아니면 농구를 하고 싶다라는 게 주요 의도인지, 이렇게 의도가 두 개가 들어가면은 아무리 문법에 맞는 I want가 아니라 만약에 think라는 동사라면은 어, 문법에 맞겠죠. 그러니까 문법에 맞다고 하더라도 주요 의도가 무엇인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 의도를 문장에는 의도가 하나여야 하고 그 의도를 늘리려면 접속사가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제한을 둔 이유도 문, 의도가 하나여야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종속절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헷갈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한 게 뭐냐? 아, 이 의도를 하나로 줄여줘야겠다. 그러니까 이 종속 접속사, 종속절을 없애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그냥 없애버리고 단어로 대체할 수는 없으니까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내는 겁니다. 자, 일단 종속 접속, 종속절을 없애줘야 하기 때문에 어, 종속절과 주절의 가장 큰 차이점인 종속 접속사를 없애줍니다. 그 다음에 주절의 주어랑 종속절의 주어가 마침 같네요. 그러니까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동사를 그냥 없애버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어쨌든 의도였으니까 그냥 없애버릴 수는 없고 우리가 여기다가 변화를 주자. 그러니까 동사 앞에 to를 붙여주든, 그러니까 to play로 만들어주든, playing으로 만들어주든, 아니면 played로 만들어주든, 그러니까 결국 다시 말하면은 to부정사로 만들어주든 동명사로 만들어주든 현재 분사 혹은 과거 분사로 만들어주든 어, 준동사로 만들어주면은 동사가 아니게 되는 거니까, 살짝 눈 가리고 아웅이지만 동사가 아니게 되는 거니까 어 그러면 의도는 하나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싹 없애주고 동사를 to부정사로, 종속절의 동사, 동사였던 거를 to부정사로 바꿔주면 I want to play basketball 이라는 하나의 문장이 완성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play basketball이 종속절이었을 때, 자, 이 basketball이라는 목적어는 어떻게 되느냐? 안 지우고 그대로 냅둡니다. 자, 동사 뒤에 오는 것들, 이게 목적어든 보어든 수식어든 간에 얘네들은 종속절에서 쓰였던 이 구성 성분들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변형을 가하지도 않고 지우지, 지우지도 않습니다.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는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명사는 주어랑 목적어랑 보어 역할을 해야 되는데 어떤 역할을 하죠? To play, to부정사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종속절에서 play라는 동사였던 to play의 목적어 역할을 그대로 계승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는 지금 that절이 아까 명사절이었죠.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었으니까, 주어, 서술어, 목적어 다 있었으니까 that절이 명사절이었죠. 그러면 to play는 명사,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준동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준동사를 딱 봤을 때, 아, 얘, 얘네가 원래 종속절이었으면은 이렇겠구나 저렇겠구나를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거를 왜 입 아프게 떠드느냐? 여기에 to부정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지금 여기 what이라는 우리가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what절이 또 나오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자, 관계대명사는 어, who, which, that, 그 다음에 what까지 관계대명사죠. 자, 관계대명사는 종속절을 만들어주는 종속 접속사라고, 얘네들은 종속 접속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that과 what의 차이가 뭐냐? 똑같은 관계대명사인데 that은 형용사절이에요. 관계대명사는 다 형용사절인데 what만 조금 특이한 겁니다. 자, what은 명사절입니다. 얘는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꾸며줄 수 있는 명사가 앞에 와야 되고요. 얘는 이 that이 명사를 잡아먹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꾸며줘야 할 명사를 잡아먹어서 얘 자체가 명사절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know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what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관계대명사의 특징 중에 하나가 종속절의 명사 역할 중에 하나를, 명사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중에 하나를 대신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you want to do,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어요. 그럼 얘는 어느 목적어 역할을 할까? to부정사의 목적어. 자, do는 우리가 보통 타동사로 많이 사용을 하죠. do의 목적어를 어, 대시, that이나 what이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hat이 do의 목적어를 대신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조금 복잡하죠. 어, 그러니까 do는 원래 종속절이었을 적에 준동사가 원래 종속절에서 준동사로 어, 바뀐 거라고 했으니까 그 종속절이었을 때 목적어가 있었겠죠. 근데 to부정사로 종속절을 to부정사로 바꿔줬는데 목적어는 생략 안 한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생략이 되어 있죠. 왜냐? what이라는 관계 대명사가 그 역할을 대신해 줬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금 do의 목적어가 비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통째로 어, 얘가 종속 접속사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종속절의 동사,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종속절의 목적어, you가 종속절의 주어이고 what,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는 이 to부정사 do의 목적어 역할을 대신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장이 완료가 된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너는 알고 있다. What you want to do. 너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정확히 알고 있다. 혹은 아마도 너는 have no idea. 어, 알고 있지 않을 것이다. What you truly want to do. 너가 진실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정확히 알고 있을 수도 있고 maybe가 아마도라는 뜻이니까 or 혹은 아마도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이 꽤나 길어졌기 때문에 세 번째 수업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바로 이 다음 문장은 네 번째 수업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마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